안녕하세요. 군산희망뉴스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목포에서 소문난 수입차 정비업체 소개를 받고 이렇게 이제 벤츠 차량에 ESL, ELV 고장으로 출장을 나와서 조금은 늦은 시간 작업이 완료되고 상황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ESL, ELV라고 많이 부르고 있는 부품이 망가졌고요. 그리고 자 이제 차량을 보시면 아주 막 진짜 난리죠, 난리. 이 정비 여기 사장님께서 손수 다 뜯어 주셔서 그나마 저는 작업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벤츠 차량의 가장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어요. 돌아가지 않는다. 키가 키박스에서 여기에서, 혹은 뭘까요, 저기 키가 돌아가는데 먹통이다. 이런 상황은 ELV 고장으로 판단을 하고 이렇게 다 전부 다 핸들을 다 분해하고 별도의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확인 작업이죠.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이 없으니까 엄청 이상하죠? 아이고, 자 이제 볼게요. 아주 잘 되죠. 먹통이었던 이 키박스가 이제는 EIS예요. 얘가 EIS에서 정상적인 작동을 하고 이제 저는 마무리를 합니다. 이상 군산희망열쇠였습니다. 감사합니다.